If they practice linking했고 if 조건절, 조건부사절. If they s, practice v, 만약에 그들이 practice 연습한다면, 연습하다. 뭐를 연습해? Abstracting 추상적인 거. In writing 쓰는 것에 있어서. Writing 뒤에 보면은 writing class 보이지? 글쓰기 수업. 만약에 학생들이 글쓰기 수업에서 abstracting 추상을 연습하고 그 다음에 if 만약에 they 그들이 work on abstracting in painting 회화 회화 또는 drawing 그림 그리기 클래스 수업에서 abstracting 또 추상을 연습하고 and 세모치고 그리고 만약에 in all class 모든 경우에, 아 cases 경우에 they 그들이 call 일컫는다면, 이 call은 A, B라고 하거든. 뒤에 A가 it이고 abstracting이 B야. A를 B라고 일컫다. 그러면 call it 그것을 abstracting 추상이라고 일컫는다면 한번 끊어주고 they 그들은 begin to 시작한다. To 자리에 ing 와도 돼. begin은 ing도 받아. 뭘 시작해? understand 이해하기 시작한다. how to 방법을. 어떤 방법? think 생각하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beyond 뭐뭐를 넘어. disciplinary 학문의 boundary 경계를 넘어 사고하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they 그들은 주어 see 동사 알게 되다. 그들은 뭘 알게 돼? How to 또 뭐뭐하는 방법이지. 동사 원형. transform 바꾸다. 바꾸는 방법을 알게 된다. 그들의 thought 생각을 from one mode 하나의 모드 개념. 모드가 방식이거든. 뒤에 보면은 conception 개념 나오지. 하나의 개념과 그리고 expression 표현 방식에서 지금 여기 앞에 보면 from 있었잖아. From A to B야. A에서 B로 another 다른 방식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게 된다. 그 다음 다음 문장 밑줄. 이거 빈칸 추론.
Linking 주어 연결하는 것은 뭐를 연결하는 거? The discipline 학문들을 연결하는 것은 동사 comes naturally 자연스럽게 comes 꾸며주지. 이루어지다. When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하라고 when 뭐 할 때? Terms 용어들과 and 그리고 tool 도구들이 are become presented 제시될 때 as 뭐로? Part 일부로 of a universal 보편적인 imagination 상상력의 일부로 제시될 때 학문들을 연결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그런 내용이고 주제 일단 내용 한번 정리하면 머리 가슴 배로 일단 첫 번째 도입 부분은 어떤 내용이었냐면 교육은 지식이라는 공통의 핵심에 집중해야 하는데 다양한 분야의 실무자들이 혁신 과정의 경험을 공유하고 그들의 창의적인 활동 사이의 관련을 발견할 수 있는 공통 언어를 제공하면서 사고를 위한 도구는 이 핵심에서 기인하기 때문이다. 이거랑 이제 중간에는 어떤 내용 나오냐면 한번 눈으로 한번 해석해봐. 교육과정 전반에 걸쳐 동일한 용어가 쓰일 때 학생들은 서로 다른 과목들과 수업들을 연결해가지고 학과의 경계를 넘어 사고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그들의 생각을 하나의 개념과 표현 방식에서 다른 방식으로 변형시키는 방법을 알게 된다. 하고선 마지막에 마무리 부분 어떻게 했냐면 용어들과 도구들이 보편적인 상상력의 일부로 보여질 때 학과들을 연결하는 것은 자연히 이루어진다. 좀 내용 어려운 거라 한번 주제 제대로 잘 적어볼게. 주제 한번 적어봐. 다양한 분야에서 공통 언어를 쓰는 결과 땡땡하고 학과들을 연결하는 것 화살표하고 다양한 분야의 실무자들이 혁신 과정의 경험을 공유하고 그들의 창의적인 활동 사이의 관련을 발견할 수 있는 공통 언어가 교육 과정 전반에 걸쳐 쓰일 때 학생들이 학과의 경계를 넘어 사고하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하는 것처럼 용어들과 도구들이 보편적인 상상력의 일부로 보여질 때 학과들을 연결하는 보여질 때 학과들을 연결하는 것은 자연히 이루어진다.